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clears throat> 뭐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손현, 손오공도 뭐 장하연 측이라든지 예, 어, 보상 받은 것 같고, 어, 거액의 돈이. 그리고 어, 동석자 A 있죠. 어, 동석자 A 측도 장하연한테 돈 받지 않았나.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내 피셜이에요. 예. 아, 오빠 한 오백억에서 천억 정도 받지 않았나. 음, 어차피 이제 국회로 넘어갔고 막 이슈화 됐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이제 단도리 쳤겠죠. 이만저만 해서 총대 매라. 저기에서 그렇게 삼삼일로 밀고 나온다 했으니까 그렇게 지금 와서 가짜 범인 만들고자 하는 그거 어, 동석자 A가 어, 그냥 총대 매라. 어, 천억 정도 보상해주지 않았나, 전달해주, 해준 게 아닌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음? 거기서는 그냥 까발려다가 그냥 천억 줬은, 줬고, 어차피 뭐 변호사들도 어, 원래 제가 봤던 걔 그지 병신 같은 변호사들 같은데 뭐 남들 말 들어보니까 뭐 알아주는 변호사들이라고 해요. 어, 내가 봤던 걔 그지 병신들 같아. <laughs> 안 그래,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 그 뭐냐, 김규리 변호사만 좀 예쁜 것 같고 나머지는 걔 그지 병신들 같고, 아, 좀 가짜, 여러분 변호사들 보면 가짠지 않아요? 어, 걔 그지 병신들이나 변호사하는 것 같아. 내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그렇고 어, 어, 제 개인적으로 그렇다. 어, 한, 어, 장하연 측, 물론 어디서도 문재인한테 전달받아갖고 헌지는 모르겠고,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이제 장하연, 어, 아들, 이 어, 장첸, 장현이, 어, 주범이다 하면은 전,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뒤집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음, 동석자 A로 어, 밀고 나가는 게, 어차피 가네 둘이는 최근하고 가네들은 뭐 이중사촌 지간이라면서. 어, 그러니까 이제 장하연 측에서는 이제 한 오백억에서 천억 정도 전달해주지 않았나. 동석자 A가 청대 매라. 예, 무슨 말씀이냐. 그리고 뭐 무죄, 무죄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뭐 과실치사 뭐 어쩌고 그런 식으로 기억이 안 나고 불리해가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한번 어? 뭐 이, 삼 년, 뭐 오 년 그렇게 하고 뭐 다른 데로 빼돌릴 수 있는 것이잖아요. 예. 그냥 아, 동석자 A 너무 죄책감 때문에 자살했습니다. 다른 데다 빼돌리고 살아있는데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예. 지켜보자고요. 우리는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지켜봐야지. 어? 여러분. 응? 응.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생각을 해보셔봐요, 여러분. 오 개월이 다 돼가는데 뭔 술 안 섞었냐고요. 내, 내가 어느 정도 있었으면 나도 술 섞었네요. 내 어느 정도 위치 있는 사람이면. 안 그래요? 어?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음, 여러분 그냥 여기서 자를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야스 빵대 쓴다. 또 빵대 생각이라든지 영화라든지 아, 좋은 정보 있으면 또 올려드리는 맛집 투어 내일도 객지 가요, 객지. 예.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스.